진짜 계산하는 거 개빨라.
아니 아까도 말했지만 그거 알아요 님들 전에 뭔지를 말해달라고요.
그거 알아요, 님들? 아씨. 아니, 그, 그래. 아니, 그가, 그, 그, 그 게임, 아, 씨발. <laughs> 아니, 그거 아세요? 라고 말하기 전에 다른 거 하려니까. <laughs> 못하겠잖아. 근데 진짜로 님들 그거 아세요? 하고 본문 말하는 거 너무 짜증나. 이젠 익숙하지만, 아, 아. 하지만 그거 아세요, 아침님? 당신이 짜증나도 난 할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 님들 그거 알아요가 아니라 님들 그거 모르죠로 할게요. 어때요? 님들 그거 모르죠? <laughs> 이렇게 할게. 그러면 되잖아.
님들 모르죠? 아까 이초홍이 말하려다가 까먹었던 얘기?
아, 씨발, 뭐였지 진짜 그거? 뭐지?
근데 그것도 우리가 뭘 모르는지를 모르잖아요.
아니, 말꼬리 봐. 아, 진짜. 기억 안 난다니까 다시 말할게요. 저 누나 좋아한다고요?
초홍님 그거 알아요? 제가 무엇을 모르는지 초홍님은 모르죠?
<laughs> 몰라. 내가 말하려는 걸 나도 모르는데. <laughs> 네가 어떻게 알아? 응? 웃음소리 무섭다고요? 아니, 왜 호탕하지 않아? 여기다 대고 <laughs> 아, 정말 재밌어요. <laughs> 아, 역시 트수님들 드립이 짱짱이에요. 최고! 이러면 씹가식적이잖아요. 그렇게 웃으면 또 가식적이라고 뭐라고 함. 그래? 그러면 나 가식적으로 이제, 이제 다음, 다음 턴부터 웃을 일 있으면 가식적으로 웃어볼게. 뭐야, 이거? <laughs> 아씨. 야, 이건 가식적으로 웃을 수 없잖아. <laughs> 야, 이걸 어떻게 가식적으로 웃어, 씨. 아니야, 아니야.
Relax. Relax. 좋아. 이제, 이, 이제부터 호호호로 할 거예요. 깔깔깔 말고. 호호호 할 거야, 호호호. 쩌리짱 웃는 강아지 인형이 뭐죠?
웃으면서 굴러요.
<laughs> 아니, 지랄하지 말라고.
짜릿한 친구 노출마트는 가까운 마트에 있어요.
<laughs> 내가 언제 저렇게 웃었어. <laughs> 내가 언제 저렇게 웃었어. <laughs> 아니! 아니, 나 씨, 이상한 거 존나 많네. 뭐 저런 게 있대? 아, 나 힘들어. 초홍님은 이렇게 웃어요.
웃으면서 굴러요. 입이 웃는 인형, 그 정품 인증을 꼭 확인하세요.
씨. 아니, 씨.
짜릿한 친구 노출마트는 가까운 마트에 있어요.
아니, 지랄하지 말라고. <laughs> 내가 언제 저렇게 웃었어.
지가 웃어놓고 왜 우리 탓한대.
아, 저거 왜 땄냐고요.
이렇게까지 웃기니까 뿌듯하다. 천상트수인가.
아, 나 명치 아파. 너무 쪼개서. 아, 아, 나 목 쉰다. 너무. 아, 아, 죽어. 뒤져. 아, 온몸이 아파. 아, 뒤질 것 같아. 너무 쪼갰어. 목 아파. 자, 오늘 즐거웠다. 오늘 오랜만에 라디오 되게 즐거웠다. 그쵸? 여러분? <laughs>